안녕하세요, 꽃언덕입니다. 음, 저희 집 이 호주매화는 이렇게 다 졌어요. 이렇게 다 졌답니다. 꽃이. 이게 그 전에 농원에서 갖고 오면 이렇게 조금 피다가 마는데, 이게 이제 제가 이 끝까지 다 꽃이 피우는, 피우는 전에 하우스 역할을 하게끔 페트병을 씌워가지고 하우스에서 막 온 애들은 그렇게 키워서 이 끝까지, 이 끝까지 물오름을 시키는 영상을 찍었었어요. 근데 이제 얘가 다 피고 이 끝까지 이렇게 다 폈었답니다. 이 끝마다 다 피고 이렇게 끝마다 다 폈어요. 피고 졌는데 이제 얘가 이제 이렇게 가지가 너무 기니까 위에를 저기 이 옆으로 좀 뻗으, 뻗으라고 위 좀 쳐주려고 나왔어요. 예, 여기 매달린 그 매화같이 열매가 이렇게 있더라고요. 이렇게 열매가 이렇게 달려있답니다. 열매가 이렇게 꽃이 지고 이렇게 열매가, 이거를 지금 다 따주다가 이렇게 다 이렇게 바닥에 따주다가 따주다가 영상을 다시 찍으려고 카메라를 켰어요. 근데 이게 이제 너무 기니까, 너무 기니까 어, 조금 이렇게 위, 너무 많이 말고 위에를 조금 쳐가지고 옆으로 좀 많이 뻗게 어, 유도하려고 이렇게 좀 따주, 따줄 건 따주고 이렇게 열매 같은 게 열려 있는 게 있어요. 지금 많이 땄는데도 아직 이렇게 남았네요. 이렇게 따주고 따주고 조금씩만, 이 화분 자체가 기니까 기니까 이 아이들도 길어도 상관은 없는데 그래도 이제 앞으로 계속 더 자랄 거기 때문에 조금 짧게 해서 나머지는 삽목을 좀 해보려고요. 저희 호주매화, 이게 겹꽃 호주, 호주매화인데요. 저희가 이렇게 호꽃, 호꽃으로도 나온 호주매화가 이렇게 있어요. 근데 이 호꽃은 저는 이제 다른 종자인 줄 알았더니요. 예, 같은 저기 호주매화라고 하는데 얘는 일지매라고 부른대요. 호주매화에서도 여러 과가 있나 봐요. 근데 얘도 지금 이거 잔뜩 폈었는데 얘 지금 일부러 지금 다 띄워줬어요. 띄워주다가 다듬어주고 얘는 여기 또 하나 남았네요. 이렇게 이렇게 열매가 열려요. 열매가 이렇게 이거를 따주고, 이거를 빨리 따줘야 이, 이것도 매화, 매화 열매 같은 건가 봐요. 예, 관상용으로 뭐 꽃을 보라고 나온 거긴 하지만 그래도 매화 종류라 그런가 이 열매 같은 게 열려요. 그래서 그 씨방인가 열매인가 아무튼 게 열려요. 그 이쪽으로 영향이 많이 가느라고 가지를 못 뻗을까봐 이걸 다 지금 따줬어요. 다 따주고 요즘 핀 애들, 요즘 핀 애들만 좀 놔뒀어요. 근데 얘는 화분 크기나 이 나무 크기가 적당해서 가지치기를 얘는 좀 많이 주려고요. 이렇게 가지 모양도 좀 마음에 들고 해서 전 그냥 얘는 놔두려고요. 그리고 요게 끝에만 조금 잘라서 많이 이렇게 위로 많이 안 가고 옆으로 많이 퍼지게끔 요 끝만, 끝만 조금 잘라주려고요. 요게 끝만. 네, 이렇게 해서 삽목도 해보려고요. 같이 해봐요. 지금 혼자 그 열매만 따주려다가 열매만 따주고 있으려다가 어, 열매만 따줄 게 아니라 얼른 이걸 다 따주고 다 따주고 가지치기 해줘야, 요즘 봄이라 이렇게 새싹이 이렇게 새싹이 초, 연두색으로 나옵니다. 이렇게 연두색으로 초록초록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아, 이렇게 보이시나요? 연두색으로 많이 나오고 있어요. 가지로 가지마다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더 어, 빨리 이쪽으로 가게끔 그, 그 씨방도 다 떼주고 이제 가지를 좀 위에서 좀 더 웃자라지 못하게 잘라주고 어, 그 자른 거로 삽목도 좀 해보려고요. 그래서 이게 꽃이 두 송이나 남아가지고 아깝긴 한데 그래도 좀 잘라야 돼요. 얘는 뭐 어차피 얘는 크게 길게 키울 거예요. 이 그릇이 기니까 충분히 어울릴 것 같아요.
이게 여름 동안 얼마나 자랄라는지 몰라서 조금 더 넉넉히 자를까봐요. 조금만 자르려고 했는데 얘는 이렇게 좀 길게 칠까. 여기도 이 새싹이 지금 많이 올라오고 있어요. 이 새 줄기가. 이거를 둘로 나눠야겠어요. 너무 길어서 이렇게 나무 가지가 가는 것이 가는 것은 물흐름이 힘드니까 너무 길게 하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줄기가 가는 건 저는 조금 짧게 잘라줘요. 한 사 센티미터 뭐 이렇게 사 센티미터나 오 센티미터가 안 넘게 이렇게 잘라주고 밑을 따고 삽목을 해보려고. 음, 일단 끝을 다 따야 애들이 옆으로 푸짐해지니까 끝을 다 따줬어요. 이렇게 다 따서 이제 이걸 삽목할 거고요. 여기도 조금 더 칠 거. 여름에 많이 자랄 것 같아요. 그래서 삽목 한 번 더 나올 수 있게 여기 한 번 더 자를게요. 또 얘는 얘는 수형이 적당한 것 같아요. 그래서 여름에 가서 더 잘라줘야겠어요. 여름에 가서. 음. 어? 삽목을 할 겁니다. 제가 여기다가 흙을 담아왔어요. 이렇게 흙을 담아왔답니다. 제가, 제가 지금 아, 혼자서 요, 여기 지금 꽃 많은 데서 저 손질하다가 손질하다가 카메라를 켜가지고 예, 제가 바닥에 이렇게 지저분해. 예, 얘네들 떨어진 이 잔이에요. 그 열매랑 꽃잎 그거 다 시들은 거 떨어진 거 하나도 못 답니다. 어, 엄청 많아요. 꽃이 저 줄기 끝까지 다 폈었어요. 지금도 이 작은 그 작은 줄기 끝에도 다 꽃이 이렇게 열렸잖아요. 네, 끝에까지 다 폈었다니까요. 그래서 이 호주매화를 처음 사가지고 끝까지 그 끝까지 꽃을 피우고 피우는 분이 적다고 그러더라고요. 거의 중간에 중간까지 피우고 죽는다고 해서 제가 이제 그 저 페트병을 씌워가지고 그 화원에서는 그 습도가 많아가지고 끝까지 펴요. 근데 이제 그 애들을 이렇게 데리고 저희 집으로 오면 애들이 그 습, 습도 그러니까 그 저 화원, 화원보다도 적어가지고 이게 그 끝까지 못 피고 이게 가는 줄기고 길고 이러니까는 그 끝까지 물을 못 올리고 죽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그 페트병으로 하우스 역할을 하게끔 이 꽃이 이 끝 거의 가까이까지 다 폈을 때 벗겨졌어요. 그랬더니 끝, 끝까지 다 폈었어요. 이렇게 한번 이제 이런 데서 적응을 시키면은 내년부터는 따로 적응을 그렇게 페트병 씌워가지고 하우스처럼 씌워가지고 할 필요가 없어요. 그러니까 네. 그래서 제가 이제 그 영상을 한번 올렸었는데요. 지금 이렇게 새 가지가 이렇게 많이 나왔는데 이렇게 그래도 아까워도 이렇게 잘라야 돼요. 이렇게 바닥, 바닥에 그 흙으로 묻힐 자리를 처리를 해줘야 돼서 이렇게. 그리고 이파리가 너무 많으면 뿌리 내림을 힘들어하니까 이렇게 조금만 남기고 그리고 이 끝을 이렇게 다 딴다기보다도 좀 이 줄기를 하나라도 남기고 싶다, 두 개 정도는 남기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이파리를 짧게 잘라줘요. 다 띄지 말고 이렇게 끝 생장점만 놔두고 이파리 크기를 잘라주면 돼요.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꽂아요. 꽂아주고 이렇게 이파리 종류가 크게 닿으면 안 돼요. 그러니까 줄기는 두 줄기는 놔두고 싶다, 가지를. 그러면 이렇게 이파리를 최대한 생장점만 놔두고 가운데 생장점만 놔두고 짧게 잘라주세요. 그래도 얘가 짧아도 그 광합성을 다 한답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두 줄기를 만들어 놓고 두 줄기를 키워보겠다는 생각에 이제 이렇게 해서 흙에다 꽂는 거죠. 이렇게 잎장이 흙에 안 닿게 이렇게 줄기가 옆으로 자라는 줄기가 워낙 작다 싶으면 그냥 떼버리, 떼버리세요. 나중에 만들어도 되니까 그냥 가지치기 하면서 이렇게 줄기가 가는, 이렇게 가늘잖아요, 줄기가. 이 가는 애는 최대한 위에를 이파리가 너무 많으면 더 안 돼요. 얘가 그 좀 두꺼운 애는 웬만한데, 그러니까 얘네는 이렇게 크게 잎장이 있지만 크기라도 좀 줄여줘야 돼요. 그래도 얘가 이렇게 광합성을 다 한답니다. 남은 줄기가. 네. 그리고 모든 이제 여기를 이렇게 빈약하게, 빈약하게 해놓고 뿌리 내림에 힘쓰게 이렇게 유도해 주는 거죠. 어? 이렇게 또 꽂는 거지. 잎장이 흙에 안 닿게. 이거는 이 잎장이 세 개나 돼요. 줄기가, 줄기가. 보이시나요? 줄기가 세 개나 되는데 이건 좀 아까우니까 이 이파리를 거의 잘라주고 이 세 줄기를 살려볼까 봐요. 살라는지 모르겠지만 한번 해볼게요. 그 가지 중에서도 밑에 쪽은 아예 따버리고, 네, 따버리고 생장점 있는 쪽만 남기세요. 줄기. 이 호주매화는 이파리가 아주 작아요. 아주 작아요. 소나무 이파리보다는 좀 넓기는 해도 그 굉장히 잎장이 작답니다. 그래서 꽃이 피면은 꽃에 이 이파리가 다 가려져가지고 온 줄기가 다 꽃같이 보여요. 그게 호주매화는 그게 매력인 것 같아요. 이렇게 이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제 물을 제가 지금 밝은재를 조금 탔어요. 이 물에다가 아, 요 정도 그, 어, 양념병 있죠. 양념병 여기다가 이 물에 이만큼에다가 어, 밝은재는 음, 그냥 커피 숟가락을 그 밝은재 엑기스에다가 담갔다만 아, 담그면 그 물이 숟가락에 묻, 묻을 거 아니에요? 그 정도만 여기다 탔어요. 그 밝은재 엑기스에다가 커피 숟가락을 이렇게 끝에다 담갔다가 커피 숟가락 그만큼까지만 담갔다가 그냥 빼세요. 빼가지고 여기다가 이렇게 타준 거예요. 뭐 커피 숟가락에 몇 프로, 몇, 몇, 어, 몇 분의 몇 이런 게 아니라 저는 그 숟가락에 묻은 만큼만 그냥 여기다 타준 거예요. 그리고 이거를 만약에 다 했다고 치면 다 이제 끝나고 영상이 너무 길어질까봐 이제 끊으려고 다 했다고 치고 이렇게 저는 이 밝은 재를 음, 좀 다른 거는 좀 저렇게 나무같이 이렇게 목질화된 거 아닌 거는 아닌 거는 뿌리 내리기가 저는 쉬운데 이런 애는 한 번도 안 해봐가지고 오히려 밝은 재를 한번 칠해봤어요. 넣어봤어요. 다른 거는 밝은 재를 안 해봤는데 이거는 뿌리를 이런 나무 종류는 안 해봐가지고 밝은 재를 좀 도움 좀 받으려고 좀 탔어요. 이렇게 해서 화분에서 이렇게 이렇게 물이 떨어지죠. 바닥으로 이렇게 물이 떨어질 정도로 물을 주고, 이거를 햇볕 말고 이렇게 지금 얘네들도 지금 화분 밑칸에 있죠. 이게 지금 다 삽목한 아이들이거든요. 이렇게 삽목한 아이들은 이렇게 거의 그늘, 이렇게 그늘이더라. 요것도 삽목한 아이예요. 이렇게 그늘. 요 위에 애들한테 그늘이 살짝 지죠. 그래도 살짝 환해요. 그렇지만 직광은 안 받는 거죠. 이런 데다가 이렇게 놔주는 걸로 하는 거죠. 이렇게. 예, 저는 이렇게 삽목을 하면 이렇게 그늘에다가 그 대신 바람도 잘, 바람 환기가 잘 돼야 돼요. 그리고 물은 저는 이제 어떤 흙에다 줬냐에 따라서, 이 어떤 흙에다가 삽목을 했냐에 따라서 물 주기는 틀려진다고 생각해요. 저는 이 거름기 하나도 없는 흙, 흙 있잖아요. 그런 데다가 되게 뿌리를 내리는 건데 그 애들은 이 물을 자주 줘야 돼요. 근데 저는 이게 그냥 일반 화분갈이 흙에다 했기 때문에 거름기나 이런 게 거의 있, 있어요. 있기 때문에 저는 이거를 듬뿍 한번 주고 일찍 이, 이런 화초들처럼, 화초들처럼 이 속이 거의 안 마를 때, 속이 어, 말라, 너무 속까지 마르지 않았을 때, 예, 저는 물을 거의 얘네들 화초들이랑 비슷하게 줘요. 예, 그, 그 뿌리 내리는 그 무슨 석, 그 거름 없는 그런 석에다가 하는, 하거나 그런 흙에다 하는 사람들은 계속 물을 계속 주거나 이런 물받침을 해놓고 여기다 물을 계속 줘서, 예, 여기를 절대 말리질 않는단 말입니다. 근데 저는 저, 저도 여기를 말릴 때까지 있지는 않지만은 이 그늘에 있으면 그렇게 마르지가 않아요. 이 밑에 이렇게 그늘에 있으면. 그러면 이 그늘에 있, 있으면은 얘네들 줄 때만큼 얘네들보다도 더 덜 줘요. 왜냐면 얘네는 지금 꽃을 많이 폈기 때문에 거의 이틀에 한 번, 삼 일에 한 번 안에는 준단 말이에요. 근데 얘는 그렇게 안 해요. 일주일, 일주일 이상 있다가도 줘도 돼요. 거름이 있는 흙일 때만 그래요. 예. 근데 얘네를, 아, 저기 일반 그 뿌리 내리는 흙같이 거름기 없는 흙에다가, 아, 줬는데 저처럼 막 일주일, 십오 일 막 이 만에 주면은 그 애들은 죽어요. 근데 이 거름기 있는 애들은 그렇게 줘도 그렇게 주는 애들이 살아요. 그리고 이제 얘를 음, 자주 준다. 그 뿌리 내리라고 자주 주잖아요. 거름기 있는 흙에다가 삽목한 애들은 자주 주면 금방 썩어 죽어요. 제가 다 해봤답니다. 근데 그래서 이제 얘는 이 목질화된 이런 나무같이 생긴 애들은 제가 처음 해봐요. 그래서 이거는 제가 이제 뿌리 내리 이제 조금 더 어떻게 하면서 이제 공부를 해보려고요. 근데 처음부터 이런 아이들은 처음 해봤기 때문에, 나무 종류는 처음 해봤기 때문에 이렇게 밝은 재에 어, 좀 도움을 좀 받으려고 밝은 재를 조금 약하게 섞었어요. 이것도 독하면 이것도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오히려 뿌리가 녹는다고 하더라고요. 진하면. 그래서 이렇게 요렇게 탄 거를 한 처음에는 한 세 번 정도는 자주 줘요. 자주 주고 그러면 이 안에 흙이 충분히 골고루 젖어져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상태에서 이제 일주일 만에 한번 주던지. 응? 얘네는 이 주를 가도 돼요. 그늘이기 때문에 잘 안 말라요. 속까지. 그래서 그 얘네들은 오히려 거름기 있는 흙에다가 한 아이들은 오히려 자주 주면 죽어요. 네. 그래서 음, 저의 방법을 어, 좀 같이 공유해 보려고. <laughs> 저는 이렇게 이제 나무로 된 거, 목질화되어 있는 거는 처음 해봐요. 그렇지만 제가 어, 다른 거 삽목하듯이 하듯이 해보지만 이거 하나만 틀리게, 이거 하나만 틀리게 해보려고요. 네, 나중에 살아나면 또 영상 찍을게요. 감사합니다.